안녕하세요. 가정의 달 이벤트 원더스탁 오월에 했는데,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하면서 우리 실시간 참여하신 분들 다 보셨겠지만 이번 달에 VIP 추천주만 텔레그램 방에 있었던 종목만 다 이렇게 집계를 내보았습니다. 무승부, 즉 텔레그램 방에서 본청 사인, 내 매수가에서 그냥 본전으로 청산하자, 본청 사인 무승부 두 종목을 제외했더니 총 VIP 추천주가 이번 달 오십육 종목이 됐습니다. 오십육 종목 중에 아쉽게도 손절냈던 종목이 이제 손절 사인 나갔던 게 네 종목이 돼가지고 수익난 종목이 오십이 종목, 승률을 봤더니 구십이 점 팔오 퍼센트라는, 어, 승률, 이건 팩트입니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마감됐고 오늘 추천주 이제 끝이 났고요. 그래서 오늘 수익 내드린 종목, 그 다음에 어저께 수익 내드린 종목, 이 전 종목은 수요일 영상을 제작해 드렸기 때문에 요 네 종목을 복귀해 보면서 오월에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듬지팜이라는 종목을 어저께 이제 추천드렸는데요. 어저께 수익 내드린 구간이 이제 이런 구간이죠. 이렇게 이 구간 이제 수익 내드렸는데 그 이후에 다시 또 매수하자 해가지고 저도 물리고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도 물리셨는데 오늘 아침 굿모닝 브리핑에서 오늘 장대 음봉 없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저는 시가 밑에다가 쫙 깔아놨거든요. 추가 매수하려고. 근데 하나도 안 잡히고 매수가 와가지고 그냥 본청 내지는 약익절하자. 그래서 이 레드박스를 하단을 이탈하는 종목은 이 레드박스가 저항대가 됩니다. 매물대. 여기에 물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본청 내지는 약익절하자. 그래서 어저께 요 부분은 이제 수익 냈던 거고, 오늘 어저께 마지막에 물렸던 거는 본전 내지는 약익절 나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오전 장시작 전에 추천드렸던 게 코오롱, 최근에 지주사들이 이제 상법 개정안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이제 지주사들이 폭등하고 있는데요. 코오롱 오늘 안전빵 종목, 그래서 블루박스에서 공략해가지고 삼 퍼센트 먹기. 그래서 이거는 비중 베팅 해가지고 삼 퍼센트 먹는 거라서 매수하셨다면은 이제 삼 퍼센트만 먹어도 이게 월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썸네일 보시면 십 퍼센트를 무조건 간다는 믿음을 갖고 하세요. 제 추천주. 그래서 이 십 퍼센트 가는 수익 공식이 있다. 그래서 이번 오월에 어, 강의 오신 분들에게 제가 어디서 어떤 종목을 몰빵하는지 집중적으로 강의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나는 주식 공식이 뭔지 강의해드렸는데, 저희는 이제 강의만 그렇게 제작해가지고 강의로만 그렇게 여러분들을, 어, 강의 들으세요, 강의 들으세요 하는 방송이 아니라 대한민국 유일무이하게 강의도 하고 리딩까지 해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공식 종목이 뭐냐, 오늘 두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대보 마그네틱 이번 주에 상한가 수익 내드렸던 그 종목 맥점, 맥점 알려주죠. 맥점에 수익 내서 저희 매수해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드렸던 그 종목.
그 다음에 오늘 최저점 잡아가지고 십 퍼센트 나는 주식, 주식 공식. 이게 십 퍼센트 나는 이제 주식 공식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게 노란선 오면 여기, 여기가 몰빵 자리인데 안 올 거 뻔히 아니까 오늘 저점에 매수 사인 드렸고요. 설령 이게 만약에 한번 샀는데 노란선 온다. 노란선에서 한 번 더 잡으면요, 평균 단가가 여기 하늘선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십 퍼센트 또 먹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매매로 유월 둘째 주부터 이제 자동 매매 돌릴 예정인 거고, 그래서 이거 십 퍼센트 수익 내드리고, 그 다음에 애경케미칼을 오늘 또 추천드려가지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저점 잡게 해드려가지고 노란선까지 안 올 거 알기 때문에 여기서 잡게 해드린 거죠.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 몇 프로 간지 보면요, 정확하게 이십일 퍼센트 갔습니다. 애경케미칼, 그 다음에 대보마그네틱. 대, 대보마그네틱은 저희가 저점 잡아가지고 총 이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은 다 간 거죠. 그러니까는 유월의 추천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 안전빵 키워드가 들어간 거는 삼에서 오 퍼센트 먹는 거예요. 안전빵 비중 베팅에서 삼에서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안전빵, 뭐 밴드 매매 이런 거는 삼에서 오 퍼센트 먹는 매매고요. 엑셀 파일로 보면 이쪽이 되겠죠. 엑셀 파일로 보면 이쪽, 이쪽 일 번 여기가 이제 안전빵 내지는 밴드, 종목명 앞에 그렇게 키워드가 붙는 애들, 안전빵, 밴드, 이거는 비중 베팅에서 그냥 삼에서 오 퍼센트 먹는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비중을 베팅할 수 있기 때문에 삼에서 오 퍼센트 수익만 나도 월급이다. 근데 이제 주식이 어려우신 분들, 주린이 분들에게 강추드리고, 나는 제때제때 대응 잘 못한다. 이거는 삼에서 오 퍼센트 구간이기 때문에 제때 잘 사가지고 제때 잘 팔아야지 이게 수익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쉬운 매매, 저는 대한민국 천삼백 주린이들에게 강추드리는 매매가 뭐냐. 제일 쉬운 거 하셔라, 주식. 어? 십 퍼센트 먹는 매매. 십 퍼센트 다 먹, 못 먹더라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가는 동안에 여기서 분할 매도하면 된다는 거죠. 개인 투자자가 이 정도만 먹어도 몸통 수익을 잘 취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정도 나는 수익 만족하고 나도 십 퍼센트 먹는 수익, 이 공식을 느껴보고 싶다 하시면 오늘까지 영상 보고 오시면 가정에 대한 이벤트로 오늘이 마지막 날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 뭐 월 삼십삼만 원 처음으로 시도하는 거니까 그렇게 오셔서 리딩 받아보시고, 아니면 나는 강의 듣고 제대로 된 일 더하기 일이 왜 이인지를 나는 느껴보고 싶다. 그래서 매일 이 주식의 공식을 추천받고 정말 이 강의가 맞구나, 원더스탁이 말하는 이 이론이 맞구나, 이 공식을 평생 한 번도 못 느껴본 공식을 나는 체험해보고 싶다 하시면 브이아이피 강의 듣고 에이아이 차트 세팅 받고 그렇게 리딩 받으시면서 여러분들 주식이 가장 쉬운 길이 어떤 길인지 한번 몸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유월은 이제 호국, 호국 보훈의 달이죠. 자, 휴장이 있습니다. 유월은 대선하고 현충일 이거래일 휴장으로 인해서 십구 거래일이 열립니다. 오월처럼 여러분들에게 브이아이피 추천주만 유월은 어떻게 추천드려서 수익이 났다 노란색, 손실이 났다 파란색, 손실이 났다 아니 저기 무승부 본전으로 나왔다 초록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 표시로 또, 어, 팩트 위주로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뭐 여기 이번 주 오늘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 한 종목도 손실이 없는데요. 여기서 제가 뭐 가렸거나, 어, 숨겼거나 하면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고, 유월, 오월 한 달간 가정의 달 지출 많으셨을 텐데 월별 누적 수익 달성하신 분들, 월천 이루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유월도 저희가 함께 대동단결해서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랍니다. 한 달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신 모든 분들 댓글까지 남겨, 남겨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